1번의 정답은 15분의 512. 2번의 정답은 15분의 512 루트 2. 자, 4차함수 얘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하는 직선을 y는 gx라고 할 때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fx 이렇게 주어졌고요. 자, 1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주어진 함수식을 봤더니 지금 여기 보면 여기가 3, 1 마이너스 플러스 x, x로 인수분해가 돼. 그러면서 제곱이 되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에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 되면서 요 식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넘겼을 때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에 x 플러스 1의 제곱과 같다라고 식을 해석할 수가 있어서 얘는 우리가 fx와 y는 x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과의 교점 찾을 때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나오고 그 교점이 완전제곱 완전제곱이니까 마일과 3에서 접하는 교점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주어진 그래프를 활용을 하면 여기가 fx고 그리고 그 밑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하는 요 직선 얘가 gx, 그게 곧 x-1이다 이 소리인 거야. 그리고 그때 만난 접점이 마일과 3이다 라고 주어진 함수식을 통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. 됐니? 그랬을 때 fx와 gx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 얘를 구하라 라는 게 1번인 거야. 얘를 구하라 라는 게 1번. 됐어? 자, 그러면 이제 요 관계식 우리 앞에서 정리했던 거 factorial 공식 있잖아. 맞아? Factorial 공식 떠올리면 뭐다? 4차니까 플러스 1에서 5팩분의 절대값 a에 n팩 n팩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 3 플러스 1의 5제곱 얘가 공식이 되는 거지. 이해됐니? 그러면 5 곱하기 4 곱하기 3 2 여기가 4의 5제곱이니까 2의 10제곱 되면서 2 하나 싹 약분해주면 15분의 2의 9제곱이 되고 15분의 512가 된다라는 거죠. 자, 2번을 가보면 자, 직선 gx랑 평행하면서 직선 gx 얘랑 평행하면서 y는 fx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hx라고 한다라는 거지. 그랬을 때 fx와 hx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야. 지난 시간에 했었죠? 얘랑 파란색의 넓이의 비는 1대 루트 2다 라고 했고 요거의 비 이용해주면 넓이는 15분의 512 루트 2가 된다라는 거죠.